자, 우리가 뭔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요. 그냥 투표만 딱 하면 끝일까요? 아니면 좀 더 깊이 얘기를 나눠봐야 할까요? 오늘 바로 이 문제, 민주주의의 아주 핵심적인 질문이죠. 투표냐 아니면 심의냐. 이 오래된 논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다룰 내용은요. 먼저 투표랑 심의가 뭔지부터 보고요. 그 다음에 심의가 왜 중요한지, 근데 왜 현실에선 잘 안 되는지 그 딜레마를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해결하려고 나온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가 하나 있거든요. 피시킨의 공론조사라고. 그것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대한 평가는 어떤지까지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투표와 심의. 우리가 어떤 집단적인 결정을 내릴 때요, 결국에는 이 두 가지 방식으로 압축되더라고요. 하나는 각자 선택하는 거, 또 하나는 다 같이 모여서 토론하는 거. 네, 바로 투표와 심의죠. 우선 투표. 이건 뭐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이잖아요. 내 생각을 가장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몇몇 사상가들은 여기에 물음표를 던집니다. 이거 그냥 각자 의견을 더한 것뿐이지 과연 이게 최선의 판단일까? 하고요. 이 사람들은 진짜 제대로 된 합의를 하려면 그냥 표만 던질 게 아니라 깊이 있게 토론하는 과정, 바로 심의가 꼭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거죠.
아니, 근데 사실 토론이라는 게 좀 번거롭잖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런데 왜 이 사람들은 그렇게 투표만으로는 안 되고 꼭 토론을 해야 한다고 그토록 강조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있겠죠. 심의를 하면 좋은 점이 정말 많다고 해요. 일단 더 많은 정보를 모을 수 있고요. 나 혼자만 생각할 때 가질 수 있는 편견 같은 것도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죠. 그럼 당연히 결정의 질이 올라가겠죠. 더 합리적이고 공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바로 함께 토론하고 결정했다는 그 과정 자체만으로도 결과에 대한 정당성이 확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건 우리가 다 같이 고민해서 내린 결론이니까 하면서 더 잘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이건 그냥 결정을 잘하는 걸 넘어서 우리 공동체 자체를 더 튼튼하게 만드는 힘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딱 드는 질문이 하나 있죠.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현대사회를 생각해보면요.
아니, 이렇게 토론이 좋으면 왜 우리는 맨날 투표만 하죠? 중요한 결정일수록 그냥 투표로 딱 끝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좋은 이상과 우리의 현실 사이에는 대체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답은 사실 아주 간단하면서도 어마어마합니다. 바로 규모의 문제예요.
생각해 보세요. 옛날 고대 아테네처럼 시민들이 다 같이 광장에 모여서 토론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지금은 인구가 수백만, 수천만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토론한다는 건 물리적으로 그냥 불가능한 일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시민민주주의가 가장 큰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거대한 규모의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정치학자 제임스 피시킨인데요. 정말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하나 내놓습니다.
피시킨은 우선 기존의 여론조사가 가진 문제점부터 짚고 넘어가요. 그게 바로 합리적 무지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사실 우리가 되게 바쁘잖아요. 그런데 내 한 표가 어차피 세상을 크게 바꾸지도 못할 것 같은데 굳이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복잡한 정치 이슈를 막 파고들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거예요. 모르는 게 당연하다, 이런 거죠.
피시킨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어요. 이렇게 정보가 부족하거나 혹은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보는 편향된 상태에서 나온 의견을 과연 진짜 국민의 뜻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사람들의 그냥 순간적인 생각이나 첫인상이 아니라 충분히 정보를 얻고 고민한 뒤에 내리는 숙고된 판단을 알아낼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안해낸 해결책이 바로 투표가 가진 대표성이라는 장점과 심의가 가진 깊이 있는 숙고라는 장점을 딱 결합한 겁니다. 그게 바로 공론조사예요.
자, 그럼 이 공론조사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 걸까요? 어떻게 사람들의 그냥 의견을 깊이 고민한 판단으로 바꾸는 걸까요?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죠.
공론조사는 아주 체계적인 단계를 거칩니다. 먼저 일 단계, 무작위로 뽑은 많은 사람들한테 일단 의견을 물어봐요. 이게 기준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 이 사람들 중에서 전체를 대표할 만한 소규모 그룹을 다시 뽑습니다. 자, 이제 삼 단계가 중요해요. 이분들한테 전문가들이 와서 해당 주제에 대해 아주 균형 잡힌 정보를 충분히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대망의 사 단계, 이 정보를 바탕으로 소그룹으로 나뉘어서 아주 깊이 있는 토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맨 처음에 했던 것과 똑같은 설문조사를 다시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 단계, 이 처음 결과랑 나중 결과를 싹 비교해서 발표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보와 토론을 거치면서 사람들의 생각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들어보니까 정말 그럴듯하죠? 근데 이게 과연 완벽한 해결책일까요? 음, 모두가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공론조사라는 게 굉장히 혁신적인 방법이긴 한데 비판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반론들이 있어요.
자, 반대 의견을 한번 볼까요? 우선 이 공론조사, 시간하고 돈이 너무 많이 든다는 지적이 있고요. 또 결정적으로 여기서 나온 결과가 법적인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실제 정책 결정으로 이어지기가 좀 어렵다는 한계가 있죠. 그리고 더 근본적인 걱정도 있어요. 토론을 하다 보면 목소리 큰 사람이나 전문가 의견에 막 휩쓸릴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 눈치 보느라 내 진짜 생각을 말 못할 수도 있고요. 이런 걸 심의의 실패라고 하는데 이런 위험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다시 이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무리 과학적으로 잘 뽑았다고 해도 이 소수의 사람들이 깊이 고민해서 낸 의견이 과연 전체 시민의 목소리라고 할 수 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투표와 심의 사이의 위대한 논쟁은요, 결국 민주주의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우리에게 계속해서 깊은 고민을 던져주고 있습니다.